오늘 취향 없는 서점에서 소개할 책은 마거릿 애트우드의 시녀 이야기입니다. 시녀 이야기는 이십일 세기 중반의 미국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아직 우리도 미처 가보지 못한 그 시대를 그, 그린 이 책은 천구백팔십오 년에 출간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를 기준으로 이십일 세기 중반은 꽤나 먼 미래인데도 이 소설은 최첨단 기술에 둘러싸인 미국을 그리는 것은 아닙니다. 미국을 대체한 나라 길리어드. 길리어드에서 출산은 오로지 여자의 자궁을 통해서만 이루어지고 자동차는 아무나 소유할 수 없으며 티비조차 함부로 볼 수가 없죠. 대체 이십일 세기 중반 미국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시녀 이야기의 작가 마거릿 애트우드는 디스토피아를 만들어냈습니다. 가보지 못한 미래가 두려워서일까요? 아니면 현재를 사랑하는 인간들에게 제대로 된 미래가 없을 것이라는 믿음 때문일까요? 미래를 디스토피아로 그리는 책들은 꽤 많습니다. 지구가 회복 불가능한 환경을 갖게 되거나 외계인의 침공으로 멸망하거나 혹은 인간이 만든 기계나 바이러스에 의해 대부분의 인간이 지구에서 사라지게 되는 이야기 등이 그런 것들인데요. 시녀 이야기는 디스토피아를 그리면서도 우리가 흔히 짐작하는 그런 스토리가 아니어서 더 특별합니다. 길리어드는 아주 엄격한 기독교 전체주의 국가입니다. 개인의 존재는 전체 속에서 가치를 갖는다는 전체주의 국가에서 국가는 개인을 희생시키기에 주저함이 없습니다. 저항이나 반항은 용서되지 않고 무자비한 처형과 처형한 시신들을 매달아 놓는 일들은 새롭고 끔찍한 일상이 되죠. 소설은 불친절한 전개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주인공 시녀 오브프레드의 현재와 회상 또는 바람을 오가며 길리어드가 어떻게 탄생했고 어떤 나라이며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야금야금 알려주는 것인데요. 독자는 누가, 왜, 무엇을 어떻게 한 것인지 한눈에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시녀는 길리어드의 강력한 가부장제와 기독교, 전체주의가 만들어낸 계급의 하나입니다. 길리어드의 개인의 자유는 설 자리가 없었고 여성의 자유는 그중 가장 하찮은 것이었습니다. 계급의 차이는 있었지만 모든 계급의 여자들이 다 불행해진 것에는 차이가 없었죠. 서른세 살 주인공 오브프레드는 자유롭던 미국에서 태어나 교육받고 성장해서 자유롭게 사랑하고 결혼했으며 아이도 낳았습니다. 직장도 가졌고 불법이 아니라면 누구의 간섭도 가-, 받지 않을 권리도 있었죠.
하루아침에 미국인에서 길리어드인이 된 오브프레드는 모든 것을 잃고 오직 자궁과 출산 능력으로만 기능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토록 사랑하던 남편은 곁에 없고 목숨 같았던 딸은 빼앗기고 말았죠. 주인의 진짜 이름이 아닌 주인의 이름을 딴 소유물로 살게 된 오브프레드에게는 시간이 많습니다. 허가 없는 외출은 할 수 없고 글자를 읽는 것도 다른 이와의 대화도 자유롭지 않은데요. 할, 하루 종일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의무의 시간이 다가왔을 때 그 의무를 다하는 것과 끊임없이 생각하는 것뿐이죠. 아직 임신이 가능했던 오브프레드는 아이가 없는 사령관에게 주어지는 시녀가 되었습니다. 시녀들은 사령관의 전부는 아닙니다. 사령관이나 사령관의 아내가 가진 호감도 같은 것과는 상관없이 국가는 시녀를 배정하고 사령관과 아내, 시녀는 아이를 갖기 위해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시녀들은 아이를 낳아도 낳지 못해도 근무지를 옮겨 다닙니다. 그러다 임신이 불가능한 상황이나 나이가 들면 험한 곳으로 보내져서 평생 노동에 시달리다가 죽게 되죠. 오브프레드는 자유와 가족들을 그리워하지만 시녀로서 익숙해진 억압에 순응합니다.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도 모를 험한 곳에서 시달리다 죽는 것도, 당장 처형을 당해서 높이 매달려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되는 것도 너무 두려우니까요. 시녀 이야기는 언뜻 여성이 억압받는 여성의 디스토피아를 그린 소설로 보여집니다. 시녀 이야기에서 가장 불행한 건 어쨌든 여성이니까요. 그런데 여성의 불행이 바로 남성의 행복으로 이어질까 작가는 묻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길리어드는 남성은 여성을 다스리고 여성은 순종하면서 출산만 잘하면 좋은 사회가 만들어질 거라는 믿음의 나라입니다. 길리어드가 추구하는 좋은 사회는 모두가 행복한 사회가 아니라 사람이 신을 만족시킨다고 믿는 사회죠. 겉으로야 여성만 억압받는 사회처럼 보이지만 길리어드는 국민의 행복을 목적으로 하는 국가가 아니기에 길리어드를 만든 극소수를 제외한 그 누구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그 극소수 또한 길리어드를 만들고 모두를 지배할 권력을 쥐었을 때의 환희가 급격히 깎여가는 현실을 마주하게 되니까요. 국민의 행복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 국가의 끝이 어떨지 우리는 대충 짐작할 수 있고, 시녀 이야기는 길리어드의 탄생과 멸망이 중요한 책은 아닙니다. 길리어드가 무너지기 전에 시녀 오브프레드는 이 디스토피아를 벗어날 수 있게 될까? 라는 게 독자들이 갖게 되는 가장 큰 궁금증이겠죠. 저 역시 그게 궁금했고 저는 당연히 그 궁금증을 풀었지만 스포일러가 될 생각은 없기 때문에 시녀 이야기의 내용에 대해서 더 이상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시녀 이야기가 오락적인 재미가 충만한 소설은 아니고 모호한 느낌으로 책을 덮게 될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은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시녀 이야기는 이십일 세기 중반의 시간을 배경으로 하고 작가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이 소설을 출간했습니다.
작가의 시간과 작가가 그려낸 시간 모두 우리에게 그리 자-, 가까운 시간은 아니죠. 하지만 시녀 이야기가 막강한 폭력으로 만들어진 디스토피아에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인 만큼 상황 자체는 멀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저는 정말 모호한 기분으로 시녀 이야기를 덮었는데 확실하게 떠오른 생각 하나는 이런 이야기들이 소설로만 존재하는 곳이 세상 어디든 다 있어야 한다는 것이었죠. 소설과 영화 같은 누군가가 만들어낸 이야기 속에만 디스토피아가 존재하는 세상이 언젠가는 꼭 오길 바라면서 오늘의 취향 없는 서점 마치겠습니다.